잠에서 깬 애순이.
저 수채꾼형 머리카락 한 번 훔칠 생각은 왜 못하냐고.
뭐 뒤에 바빠.
알고 보니 꿈을 꾸는 중이었고
나 집 샀다고 왔어?
옆집 예편네는 도라꾸 샀어.
뭐?
옆집 예편네는 면허도 있고 도라꾸도 있고.
아, 옆집 아줌마 얘기하러 왔어? 도락구 사서 쌤 나서?
오랜만에 본 엄마는 도락구 얘기만 하는데
언놈의 자타령.
애순아, 저 예편네 도라꾸 있어.
그렇게 잠에서 깬 애순이는
금명아, 옆집 아줌마한테 가가지고.
내 며느린 따지도 못한 금운동을 너 며느린 다 따신다. 너 며느리가 나 며느리보다 위는 위다. 위 중에서도 위, 위, 위여.
이제는 뭐 애순이 팔자에 아들 없대더니.
여고 사주가 뒤로 자빠져도 삼정승은 할 놈이라.
언제는 애순이 사주에 복대가리 없대더니 순 그냥. 어휴.